자, 이제 시작한다.
응.
자, 이 게임 아까 이름이 마이 슈퍼마켓. 안녕하세요. 사랑8484님. 달달이네니. 아, 이거 이름을 바꿀 수가 없네. 마이 슈퍼마켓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데리고 구경해볼까요? 아, 이거는 그래 한글이 되더라고.
아, 이거 한글
태환이 뭐지?
대화 눌러봐.
자, 넥스트. 준비 작업을 좀 해야겠어요. 좀 이따 눌러보자. 먼저 밖에 있는 주차장에서 주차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아, 오케이.
따라가자.
따라가, 따라가.
여기가 슈퍼마켓이구만. 이름도 있고. 아, 이거 따라가야 돼.
응.
자, 주차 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아, 기타의 주차 자리.
기타.
아, 이것도 그 놀이기구처럼 만드는 거구나.
오. 아,
앞에 있는 지면에 주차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응. 차가 만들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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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손님 간다. 카트 들고 간다. 손님이 무엇을 사려고 할까요? 빨리 달리긴 안 되네. 진열장이 텅 비어 있다니요. 어쩐지 고객님이 아이템을 사지 않는군요. 진열장을 가득 채웁시다. 아, 이 사람은 뭔가 우유랑 상자를 찾나봐.
우유랑 상자는 저기 있잖아.
물건. <clears throat> 자, 상품을 가져와야 합니다. F. 비닐 진열장에 상품을 보충하세요. 오, 좋아, 좋아.
오. 뭐가 나온, 아, 상자 안에서 물건이 나오나 보다.
오, 뭐야 이게. 아, 우유. 밀크 냈네. 이 사람이 원하는 게 우유니까. 자, 상품을 선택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잘했어요. 하트 뿅뿅.
<laughs> 하트 뿅뿅.
아, 계산대.
계산대.
계산대를 어디다 설치해야 돼? 여기다가?
조금은 뒤에다 나중에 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맘대로 해봐. 근데 요거 누르면은 오, 된다.
계산대를 입구 가까이. 뭐? 아, R키로 돌려라.
거의 다 게임이 R로 그거 돌릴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나가는 데니까, 아니다, 여기서 하면 되겠지?
여기
자, 입구 가까이 배치해주세요.
됐다.
뭐야? 아, 잠시만.
빨리 계산해주래.
아니,
에? 왜요?
아니, 내가 생각한 건 손님은 여기 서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손님이 여기 서야지.
아니, 여기 컴퓨터가 이쪽에 있는데 어떻게
그렇네. 내가 착각했네. 이게 손님이 여기 쳐다보는 줄 알았어. 아니, 잠깐만. 이거 다시 못 지우나?
지울 수 있겠지, 당연히.
아, 손님을 배웅합시다. 아이고, 배웅. 자, 완벽해요. 손님이 만족스러워 보이네요. 잠깐만, 이거, 이 계산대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회수, 회수, 회수.
아하. 아, 이동 있네. 아, 잠깐, 이거 가이드를 먼저 하래. 새로운 손님이 왔대. 어서오세요. 아유, 카트가 없대. 카트, 카트, 카트. 아, 일이 많네.
아니,
자, 카트를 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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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여기.
자기가 좀 들고 가면 안 돼.
저 좋아, 좋아, 좋아. 세대, 세대.
오케이.
차량 인도장 줄서기를 조심하세요. 너무 오래 기다리면 손님이 화가 나서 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오래 안 기다리게 관리를 해라 이 말이구만.
저거 마트, 저거 카트를 빨리빨리 해자.
그런가 보다. 자자자자, 손님. 또 뭐 찾는 물건이 없구만. 자자자자자. 아, 소개를 해주라고 또? 자, F. 아, 시간이 아, 이 시간 동안 이제 소개를 하고 있나 보구만.
아, 그렇구나.
자, 빨리 빨리.
됐다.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우유만 사나, 이 가게 사람들은?
아, 우유 가게.
<laughs> 우유 가게. 자, 손님이 한가로이 다니고 있을 때 마을 중앙에 있는 센터 슈퍼마켓을 구경시켜 볼까요? 마을 중앙에 있는,
아, 이게 뭐야. 아,
당신이 자신의 슈퍼마켓을 위해 상품 입고 할 곳입니다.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물건을 사라. 그래가지고 진열해라.
오케이.
내 마트에 진열을 해라. 이 말이구만.
당근, 당근.
당근이 필요하구만. 진열대를 만들어주세요. 당근 진열대. 자, 이거를 이렇게 됐다.
이거 뭐야, 이 토끼?
뜻밖의 새로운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아, 당근이라서 토끼 손님을 유치할 수 있나 보구만. 자, 그 다음에, 자, 재고 보충. 재고 여기서 F 눌러서 여기서 F. 됐다, 됐다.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자, 손님 당근 여기 있어요. 당근 사세요.
꽉 차야 되나 보다.
응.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산다. 자, 선택하기 시작했어요.
오.
오, 카트에 물건이 실리고 있어.
오, 이거 디테일하네, 디테일.
좋아, 좋아. <laughs> 자, 계산해주세요. 자, 뭐야, F.
됐어. 손님 가면 빨리 만들어, 다시.
알았어, 알았어.
계산하는데 오래 걸리는구만.
응. 아니, 그냥 돈 주면 되는데.
<laughs> 됐다. 34원 벌었어.
오, 많이 벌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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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히 가세요.
오, 만족하나 보네.
오, 좋아, 좋아. 오, 차가 없어요.
가버렸어.
<laughs>
<laughs> 순간이동.
좋아요, 좋아요. 또 새로운 손님이 왔대.
빨리, 빨리 계산대 바꿔야 되는데.
잠깐만. 카트가 모자라.
Nope. Nope. Nope.
카트, 카트, 카트. 카트 왜 선택이 안 돼?
왜 카트가 안 돼?
여기로 가야 되나?
안 되잖아. 뭐 하는 거야, 지금? 갈 수도 있는데. 토끼 손님이네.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토끼 손님. 이 사람 왜 두 개나 들고 가?
이제 합쳐진 것 같아. 두 명이야, 두 명.
아, 두 명이야.
카트가 없어.
아,
아유, 뭔가 한 박자씩 늦네. 자, 자, 자.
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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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카트 더 할 순 없는 거야?
아직 이게 지금 튜토리얼이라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 다음에, 토끼 손님이 당근 산다.
응.
이거 뭐야.
이 사람 뭐, 우유? 우유 저기 있는데.
잠깐, 이제 된 건가? 아, 마트 손님 너무 많아요. 우유 진열장은 이미 이렇게 많은 손님을 서비스할 수 없을 것 같군요. 더 늘리란 얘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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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선반을 이곳에 놓아주세요. 됐다.
우유 저기 많은데.
됐다, 됐다, 됐다. 자, 그 다음에, 자, 재고를 가지고 재고를 채워주세요. 됐다, 됐다. 마침내 벅적벅적하게 되네. <laughs> 벅적벅적하게 됐대.
벅적벅적. <laughs> 벅적벅적.
자, 손님, 얼른 얼른 고르세요. 이 사람 아주 만족스러운 물건을 골랐구만. 토끼 손님, 얼른 고르세요. 오, 좋아, 좋아. 다 하트 떴어. 됐다. 자, 다음, 계산.
아니, 왜 저기 보고 쓰지?
자, 계산.
빨리, 빨리. 히, 너무 많은데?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줄 서 있다.
근데 왜 판다지?
그러게. 물건을 판다 해서 판단가?
<laughs>
<laughs>
그럼 물건을 사자 해서 사자? 사자 손님이 와요.
헐.
토끼 손님이다. 어? 아, 이걸 여기다 넣는 거구나. 왜 안 넣어? 아.
됐다. 간다, 간다.
안녕히 가세요. 오, 차 좋네.
금방 손에 장바구니도 들고 있었어.
아, 진짜?
바쁜 수금이 끝냈네요.
디테일하네.
누군가 와서 너를 도와줄 때가 되었네. 직원 고용. 직원 고용. 나 이거 옆으로 가라는 줄 알았네. 자, 직원.
오, 오.
여기 월급이 40원인가 봐.
마트 여행을 즐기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마음껏 할 수 있나 보다.
자, 이제 내 맘대로 하나 보다.
어.
아, 직원이 한 명 있으니 도와주겠구만.
가버렸어. 출석.
출석.
토마토 틸도 있어.
<clears throat> 그렇네.
갓기.
오케이. 자, 빨리 나는 빨리 가게 이거를 좀 <laughs> 바꾸고 싶어. 자, 이동.
오, 카트 엄청 많이 채워졌어.
아, 그렇구만. 아까 직원이 채웠나 보다. 요렇게.
응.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내가 여기 있어서 그런가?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됐다. 물건이 없대.
뭐야, <laughs>
물건을 찾는 게 없나 봐.
어떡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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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내가 그거 할 때가 아니구나. 자, 느낌표가 떴는데 이건 뭐지? 자, 무슨 일이세요? 센터 상점 좀 구경하기.
아, 오케이, 접수. 잠시만, 저기 센터 좀 상점이다.
이거 한번 글로 이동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빠 여기서 사가.
저건 원하는 게 뭔지.
근데 손님은 뭘 원하는?
<laughs> 그래, 레벨업이래. 뭐 했는데 내가. 됐다, 됐다.
몰라. 그냥 1,000원, 아, 100원, 100원.
자, 자.
아, 뭐야, 진짜 가버렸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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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이거 뭐지? 마트 테마? 아, 돈을 모아서 이거를 살 수 있구만. 이건 로벅스네.
엎드림.
다 로벅스네.
아니, 아니.
이거는 돈 모아가지고 할 수 있나 보다. 당근. 그치, 당근. 당근 좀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님이 원하는 게 뭐야?
새 직책 잠금 해제.
어. 아, 근데 잠시만. 그러면 얘, 아, 이거 휴식을. 휴무.
휴식하고 있다고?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눌러봐.
아, 이 사람들은 이런 월급을 받고, 요런, 아, 이 사람은 카트 정리해주는 사람.
응.
이 사람은 계산해주는 사람.
오, 좋네, 좋네.
이런 이제 직원을 고용할 수 있나 보구만.
그럼 아무나 한 명 해봐.
지금 돈이 없어. 아, 500원.
어, 있는데.
500원으로는 할 수가 없어.
아, 없네, 없네.
자, 그럼 손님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잘 봐야 돼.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직원이잖아.
아, 이 사람 직원이야?
아, 아주 일을 열심히 하고 있구만. 아니, 뭐야, 이게 또 이번에는 또 줄이 이렇게 되네?
아니, 원래 이렇게 돼.
아, 그러면 계산대가 이쪽에 있어야 되나? 잠깐 다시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게 쳐다보는 방향으로 이제 바로 나가야 이제 동선이 좋단 말이야.
아니, 근데 계산할 땐 이렇게 돼. 아,
아니, 그러니까 마트가, 아니, 카트가 이렇게 나가는 방향. 다시, 다시.
아,
요쪽, 요쪽.
이렇게, 이렇게. 내 말은 요렇게.
오, 좋아, 좋아. 설치.
그지?
이동 없애.
됐다. 요렇게 말이야, 요렇게. 그치, 그치.
예쁘다, 사람. 직원.
자, 이 카트를 자, 여기 보충해주고. 토끼 손님.
토끼 손님 많이 온다.
당근이 필요하겠지?
한 명만 오는 게 아니었구나. 우유도 좀 채워줘.
오케이, 오케이.
오, 재밌네, 이거.
자, 우유 채워주시고요.
우유 하나 더 채워. 저 옆에도 있네.
좀 더 해야겠다, 그래. 여기도 채워주시고요. 그러면은 아까 그 상점에 가서 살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보자.
응. 오케이. 오, 뭐야, 이거 완성.
아, 이게 무슨 퀘스트인가 봐.
아, 무슨?
주차 자리계 배치. 이게 주차장을 더 늘리라는 얘긴가 봐. 자, 그러면은 아까 기타에서 가 아니었나?
없는데?
진열대였나? 뭐였지?
차량.
아, 차량이었나? 아닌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laughs> 속도가 빨라졌구나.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이거 <laughs>
<laughs> 이런 차량이 내가 생각한 건 아니었지만 새로운 걸 알게 되었구만.
빨리, 빨리 갈 수 있어.
이거는 이제 로벅스로 뭘 살 수 있는 거네.
아, 로벅스는 안 돼. 아,
손님들 목록이 이렇게 원하는 게 있다.
정보.
다음 사람은 사과 뭐 이런 걸 원하나 보네.
지금까진 저 두 손님밖에 안 왔나 보다.
근데 이거 주차장을 어떻게 늘리더라? 레벨업!
또 레벨업이야?
예, 500원 받았어. 아, 뭐야. 느낌표 떴다. 10명 고객 응대. 퀘스트다. 아, 센터점에서 구매를 해라고.
아, 엄마 좀 잘 봤어야지.
미안. 자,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서.
2층도 있어, 엄마.
아, 잠깐, 이거 빨리 달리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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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laughs>
그 다음 주차 자리.
주차 자리.
이거였나?
아니야, 아니야.
주차 자리 이거잖아.
아, 그렇네. 이거 왜 페인트냐?
이거 아니야?
아, 요거.
이거 어떻게 사?
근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사? 이 물건은 어떻게 사나요?
오, 예쁜 거 많다.
계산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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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야? <laughs> 식물 잡아먹는, 곤충 잡아먹는 식물이네.
응.
근데 그래서 이거 어떻게 사?
이거 어떻게 사?
어떻게 사라고요? 뭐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제 떴다. 이제 떴다.
구매, 구매.
한 개만 더 사면 되겠지? 아까 두 개였으니까.
오케이. 그리고 저거 8번.
아, 여기 기타에 들어가 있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량. 너 왜 안 됐어?
차량.
갑자기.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마이 슈퍼마켓. 아, 이게 뭘 타고 있으면 뭐가 안 되는구나.
저 타고 있으면 안 돼.
그렇구나.
어쩔 수 없다.
자, 기타.
자, 돌려.
돌려, 돌려.
됐어.
됐다.
오, 이제 진짜 약간,
이제 마트처럼 보인다. 또 새로운 퀘스트. 5명 응대. 아까 여기는 10명 응대였지?
2명 갔어.
오케이.